수보리야, 당하여 오는 세상에 만약 착한 남자나 착한 여인이 있어 능히 이 경을 받아 가지고 읽고 외우면 곧 여래가 부처 지혜로서 모다 이 사람을 알며 모다 이 사람을 보나니 모다 한량없고 끝이 없는 공덕을 성취함을 얻었나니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의 이면으로 도도히 흐르고 있는 뜻은 무엇이냐? 과목에서 밝히를 수승한 덕을 모두 밝혀 이 자리에서 보이고 있다. 자문하기를 어째서 이 경을 받아 가지고 읽고 외우면 한량없고 끝없는 공덕을 성취함을 얻게 되는고 하고 시송하기를 취득착응하면 당하대심이라 유무공덕이 총차육칠이니라 하고 있습니다. 이 경을 알아 얻으면 바로 이 큰 몸이라. 하염 있는 공덕과 하염 없는 공덕이 모두 다 이로 쫓아 흘러나온다. 수보리야, 만약 착한 남자나 착한 여인이 있어 아침때에 항아사 모래수와 같은 몸으로서 보시를 하고 한낮때에 다시 항아사 모래수와 같은 몸으로서 보시를 하고 저녁때에 또한 항아사 모래수와 같은 몸으로서 보시하기를 이와 같이 내지 백천만억급 동안의 몸으로서 보시할지라도 만약 같이 어떤 사람은 이 경전을 읽고 믿어 마음에 거슬리지 않으면 그 복이 저 앞에 몸으로 보시한 보다 수승하거든 어찌 항차 글로 쓰고 받아 가져서 읽고 외우며 사람들을 위하여 알도록 말하여 줌이랴 하고 있습니다. 응?
참 미진수와 같은 몸을 가져서 보시를, 몸뚱이 보시를 해보라. 새들이 무골충인 그 채소밭에 있는 버러지 한 입에 둘려 삼키지요. 그러듯이 이 몸뚱이를 보시기를 그렇게 밥이 되어서 보시를 미진수겁을 할지라도 이 경전을 받아 지니고 외워 알아서 남을 위하여 설해준 그 복덕이 더 수승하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지금 경전의 법문을 듣고 체득해서 이와 같은 법문을 다른 이들을 향해서 설해준다면 이런 복덕을 성취한다 그런 말이에요. 소말이야, 중요한 것으로 들어 말하자면 이 경엔 가히 생각으로 은원치 못하고 가히 헤아림으로 일컬지 못할 끝없는 공덕이 있느니라 하고 있습니다. 예래가 대성 바라니를 위하여 말씀하심이며 최상승을 바라니를 위하여 말씀하심이니라 하고 있습니다. 이 경은 오직 대성을 위해서 대성의 그 마음을 바라니, 최상승의 마음을 바라니를 위해서 설한 경전이 바로 이 금강경이라 하고 여기서 부처님 입으로 토설을 하고 있습니다. 자문하기를 어떤 것이 이 최상승이고 최상승을 위해서 이 경전을 설한다고 했으니 어떤 것이 이 최상승이냐 그 말. 시송에 일구탄진 시방이라 신의 불견일물이로다. 종시유무 제법이 유유차인 수중이니라 하고 있습니다. 한 입에 시방을 삼켜 다함이라. 어찌 시방이려 삼천대천세계를 온통 삼켜서도 삼킨 감각마저도 없어. 삼켰다는 생각마저도 없어. 몸 밖에 한 물건도 보지 못함이로다. 몸 밖에 한 물건 한 뜻들도 보지를 못해. 모두 있고 없는 모든 법이 오직 이 사람 수중에 있어. 있고 없는 것이 오직 이 사람 수중에 있어. 바로 이런 일을 최상승이라 한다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경지에 있으면 여러분들이 바로 최상승이야.
만일 어떤 사람이 능히 받아 가지고 읽고 외워 널리 사람을 위하여 말하여 주면 여래 모다 이 사람을 알며 모다 이 사람을 보나니 모다 가히 헤아릴 수 없고 가히 일컬을 수 없고 끝이 없고 가히 생각에 의논치 못할 공덕을 성취해서 얻었나니 이와 같은 사람들은 곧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메고 걸머짐이 되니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부처님이 이룬 무상 정등 정병 정각, 무상 정병 정각을 바로 위없고 바로 두려다고 바로 깨달음을 메고 지닌 사람이 된다. 한마디로 해서 처상승 심해 무물인 데서 보고 듣고 보고 듣는 데서 심해 무물이어서 하루 종일 그럴 때 한 발짝 발자국 옮기지 아니하고 하루에 종일 서려되 한마디 토음이 없는 이런 경지의 사람일 것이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문하기를 어떤 것이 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 보리를 메고 걸머짐이 되는고 하고 시송에 차인 면전 무일물이나 전번 일정 용막궁이니 응중연 수처자 내명 일적 응무유로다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32년 전에 이 시송하기를 이 사람 낫 앞에 한 물건도 없으나 굴려 뒤집어 한 번 던짐에 씀에 다함이 없으니 밖으로 무엇 인연을 응하나 대주나 곳을 따라 하고 안으로 고요함에 계합하되 응하여 씀에 모자람이 없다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보리야, 만약 작은 법을 쫓아 하는 좋아하는 자는 악연, 인견, 중생견, 수자견에 집착함이라. 곧 이 경을 능히 듣고 받아서 읽고 외워 사람을 위하여 풀어 말해주지 못하기 때문이다 하고 있습니다.
수보리야, 있는 곳곳에 만약 이 경이 있으면 일체 세간의 하늘과 사람과 인간의 사람과 아수라들이 공양하리니 마땅히 알라. 이곳은 곧 이 탑이 됨이라. 모두 응당 공경하고 예를 지어 돌며 모두 꽃과 향기로 그것에 흩을 것이니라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경전이 있으면 어떤 것이 경전이요? 불계의 지신을 얻은 곳이 곧 이 경전이 있는 곳입니다. 영원히 무너뜨리지 않는 몸을 얻은 곳이 이 경전이 있는 곳입니다. 영원히 불변한 몸을 체득했을 때 곧 이 경전을 체득한 곳입니다. 어떤 곳이 곳곳마다 이 경전이 있음인고 있음이 되는고 자문하고 시성하기라. 무면 향연하야 입진 법륜이라 분리 옥상이라 처처처경이라 하고 있습니다. 낯없는 앞을 향해 낯 없는 앞을 향해서 티끌에 들어가 법을 굴리나 옥상을 여의지 않았습니다. 왕자를 여의지 않았다 그 말이에요. 마다 이 경이로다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옥상, 옥자를 옥상이라 합니다. 왕이 앉은 자리를 옥상이라 합니다. 내가 지난날에 군산 은적사서 잠시 전강스님을 모시는 과정에서 있었던 일인데, 호련히 법당 앞에서 만나서 문득 묻기를 공정연기를 일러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의 스님과 대담합니다. 그러니까 영지의 공격을 일러라 그런단 말이에요. 스님과 대담이 이러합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시기를 가만히 보니 이놈이 당신이 공정연기를 일러라 할 때는 스님과 대담이 이러합니다 하고, 또 당신이 공정연기를 일러라는 말을 뒤집어서 영지의 공격을 일러라 한 게 또 저도 뒤집어서 대담에 이러합니다. 그런다 그 말이요. 그러니까 시간을 주지 않고 묻기를 이러한 도리를 일러라. 내가 두 번 이러합니다 이럽니다 그 쓰니까 응? 이러한 도리를 일러라. 그래서 내가 그 자리에서 그랬습니다. 명왕은 의상을 여의지 않고 천하일에 박습니다 했어요. 그러니까 전강선사는 만면의 환희를 띠고 용악에서 당신 방으로 돌아가십니다. 그 말은 뭔 말이냐? 명왕은 의상을 여의지 않고 천하일을 박습니다. 바로 이것이 이러하다는 도리입니다. 그 말이에요. 앞에서 내가 두 번 쓴 이러한 도리를 이런 뜻을 이러하다 이러하다 두 번 했다. 그 말이에요. 공정연기를 일러라. 응? 할 때는 공정연기를 일러라. 이러히 대담한다. 그 말이에요. 연기의 공정을 일러라. 대담에 이러합니다. 그러니까 이러를 두 번 쓰니까 이러한 도리를 일러라. 할 때에 명왕은 아주 밝은 왕은 그 말이야. 모든 이체 밝은 왕은 의상을 내리지 않고 천하에 박습니다. 그 옥자 그 자리를 털끝만치도 움직이고 내리지 않아. 그런 데서 이 천하일에 다 박다. 그런 말이야. 여기선 말도 <clears throat> 낯없는 앞을 향해서 뜨끌에 들어가 법을 굴리나 옥장을 여의지 아니했음이라. 곳곳마다 이 경이로다. 이렇게 되었을 때 곳곳마다 불변, 불교의 바로 경이 있는 곳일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